지난번에 이제 SQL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다가 이제 좀 종료를 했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SQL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이제 센서 데이터를 받아왔을 때 이 데이터를 비글본이나 라즈베리 파이에서 MySQL 데이터로 서버로 넣는 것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QL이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하나의 이제 구조화된 문법 체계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SQL은 Structured Query Language라고 해서 맨 처음에 IBM에서 개발을 시작해서 나왔던 그런 문법입니다. 이 SQL 자체는 다양한 버전들이 있지만 표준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대부분의 query DBMS 업체에서 표준적으로 채용을 해서 공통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각각의 함수들에 대해서는 조금 다를 수가 있지만 모든 DB에서 표준적으로 SQL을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뭐 버전별로 따로 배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SQL 같은 부분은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요. 한번 이제 실습을 해보면서 어떻게 쓰는 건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QL이라는 것 자체는 이제 Full Featured Programming Language가 아니다. 그래서 C나 C#이나 자바처럼 이제 full 특성을 갖고 있는 그런 language는 아니고요. 이 SQL 자체는 이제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한 sub language 개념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데이터를 접근하고 데이터를 수정하고 데이터를 삭제하는 거에 최적화되어 있는 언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특별히 고급 기술이 필요하지는 않고요. 간단하게 명령체계 몇 개만 알고 있으면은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SQL이라고 하는 거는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눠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DDL이라고 하는 Data Definition Language가 있고요. 그 다음에 DML이라고 하는 Data Manipulation Language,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DDL이라고 하는 language는 차이가 그렇게 있지는 않지만 명령어 자체가 뭔지에 따라서 좀 구분을 해 놓은 것 뿐이고요. 저희가 이제 주로 사용할 거는 DML 쪽, 데이터에 대한 처리를 할 수 있는 DML 쪽을 할 거고, 이 DDL 쪽은 저희가 깔아놨던 그 phpMyAdmin이라고 하는 솔루션 자체에서 많이 지원을 해줍니다. 꼭 이렇게 명령어를 날리지 않아도 뭐 클릭으로 몇 번의 클릭으로 테이블 하나를 만들 수 있다거나, relationship 설정 같은 부분도 지원을 해줄 수 있다거나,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이번 시간에 다뤄볼 그 SQL은 DML에 좀 집중해서 다뤄보려고 하고 있고요. DML 쪽도 이제 궁금하시면은 이 부분 한번 좀 찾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DML, SQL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문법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QL이라고 하는 거는 하나의 구조화된 문법이기 때문에 딱 구조적으로 명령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배워볼 거는 이제 select 문장이라고 하는 이 select 문을 한번 배워볼 건데요. 이 select 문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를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를 꺼내올 때 사용되는 그런 명령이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단순히 데이터베이스에 들어있는 모든 데이터를 다 꺼내올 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어느 특정한 column을 지정을 해서 그 엑셀에서 보면 세로열, 테이블에서 보는 세로열에 있는 특정한 한 속성을 지정을 해서 그 속성에 대한 내용만 가져오겠다 라고 했을 때 select 한 칸 띄고 column에 대한 이름을 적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테이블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 내가 어떤 테이블에서 데이터를 꺼내 오겠다 라고 하는 테이블 이름을 지정을 해주고 where절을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까지만 있으면은 조건 없이 그 테이블에 있는 모든 column에 대한 데이터를 가져오세요 라고 하는 내용인데 그래도 이제 where절은 안 써도 이 문법 자체가 문제가 있지는 않지만 우리는 항상 특정 조건에 있는 데이터들을 보고 싶기 때문에 where절에 컨디션을 걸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한번 바로 지금 실습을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모든 SQL 문장들은 세미콜론으로 마무리를 함으로써 하나의 문장이 완성되었습니다 라는 것을 알려줘야 됩니다. 자, 일단 가지고 계신 라즈베리 파이를 저번에 이제 저희가 MySQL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제 라즈베리 파이에 다시 접속을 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그때 이제 설정을 해놨던 거고요. php myadmin 로 해서 이렇게 접속을 해봤습니다. 지금 요거는 그때 라즈베리 파이에 접속을 해놨던 그 정보고요. 라즈베리 파이에 와이파이 접속을 해두시거나 아니면 유선으로 연결을 하셔서 쓰셨다 라고 하시면은 그 정보 같은 경우에는 공유기에 가서 공유기에 가서 내부 네트워크 정보에 보면은 현재 접속되어 있는 비글본 말고요. 라즈베리 파이의 접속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접속 정보를 확인해서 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에 이제 우리는 첫 번째로 이제 데이터 테이블을 만들고, 그 다음에 테이블, 데이터베이스를 만들고 그 다음에 데이터 테이블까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왼쪽 상단에 있는 요 내용이 이제 데이터 테이블, 그러니까 그 데이터베이스 스키마에 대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장 상위단에서 저장이 되어 있는 어떻게 보면 하나의 뭐 폴더, C 드라이버, D 드라이버 이렇게 나누듯이 그런 구역을 나눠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일단 이 순서 자체는 데이터베이스, 테이블, 테이블 안에 column과 row가 있다. 이렇게 구조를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맨 처음에 New 버튼을 누르면 새 데이터베이스 만들기라고 이야기가 나와 있고요. 저번에 샘플을 만들었던 거를 다시 좀 삭제를 해볼게요. 어디서 지워야 되더라? 네. 그래서 일단 이제 샘플이라고 하는 내용을 지웠고요. 네. 그래서 새 데이터 테이블을 만드실 때는 동일한 이름이 있으니까 저는 만들진 않겠습니다. 샘플이라고 하시고 데이터 정렬 방식에 UTF-8 다시 General CI 요걸로 지정을 해준 다음에 만들기를 눌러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동일한 데이터베이스가 있기 때문에 이런 에러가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만들기 버튼만 누르면은 바로 만들 수가 있으니까 참고를 하셔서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베이스가 만들어졌다는 가정하에 이제 데이터베이스 안에 들어가면은 새 테이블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센서라고 하는 센서 데이터라고 하죠. 네, 센서 데이터라고 하는 테이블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column 수는 한 4개 정도만 하고 실행을 누르면은 이런 창이 하나가 뜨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이렇게 테이블을 만들 때도 그 SQL 문을 create table이라고 하는 명령어를 사용을 해서 테이블을 만들어야 되는데, 요즘에 이렇게 UI 환경에서 테이블을 만들 수 있도록 대다수의 그 DBMS 프로그램에서 DBMS 지원 프로그램에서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편하게 좀 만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름 같은 경우에는 이제 column의 이름을 지정을 해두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엑셀을 하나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엑셀 구조와 동일하게 이제 테이블을 만든다라고 하는데, 자, 지금 이름이라고 하는 거는 A, B, C, D처럼 각각의 세로열에 대한 이름을 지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A열에 ID만 저장을 할 거고요. 예.
그 다음에 뭐 B열에는 이게 안 나오네요. 네, ID만 저장을 할 거고요. B열에는 뭐 센서의 value를 입력을 할 거고요. C열에는 time의 값을 입력을 할 겁니다. 그래서 D열은 비고로 하나 남겨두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A, B, C, D 세로열에 대한 column을 정해주는 게 이름이고요. 그래서 맨 처음에 저는 ID를 만들겠습니다. 근데 ID 같은 경우는 이 ID를 저희는 이제 한 테이블에 primary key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했는데 이 ID를 저는 primary key로 쓸 거예요. 예, 각각의 고유 행마다 고유한 ID를 줘서 나중에 뭐 ID를 따라서 센서 값을 뽑을 수 있도록 만들 거고, 이 ID 값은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예, 각 행의 row에 그 번호를 입력할 수 있도록 구분을 그냥 짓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primary key를 임시로 지정을 하나 해둔 거죠. 이런 식으로 만들었을 때 ID 값 자체가 의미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내가 무언가 값을 입력할 때 자동적으로 증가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면은 요 AI 부분에 auto increment 그 명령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방금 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요거를 primary로 쓸 거기 때문에 auto increment를 클릭하시고 인덱스를 primary로 입력을 해 놓으면은 무슨 값이 입력될 때마다 id 값은 자동적으로 1씩 증가를 하면서 id 값을 새롭게 써 나갈 겁니다. 이 auto increment 값 같은 경우는 integer에서만 가능하고요. 종류는 integer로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저희가 오늘 value를 받을 건데 이 value는 센서 데이터 중에서 저희가 임시로 뭐 랜덤적으로 생성되어 있는 숫자를 만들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float이나 double 형태로 받을 거기 때문에 이제 double보다는 저는 float으로 일단 만들어 놓고요. 예, value를 받도록 하고요. 세 번째, 센서 데이터가 들어오는 시간을 저희가 찍어 볼 겁니다. 그래서 센서가 입력되는 시간을 찍어서 요 value가 몇 분 몇 초에 측정된 값인지를 확인할 수 있도록 지정을 해 둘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만드신 다음에 timestamp를 찍고 마지막에 etc를 만들 건데 이 timestamp 같은 경우에는 형태가 또 따로 있습니다. 시간에 대한 거는 날짜와 시간 부분에 timestamp라고 하는 영역이 따로 있고요. timestamp를 하고 기본값에 current timestamp라고 하면은 값을 따로 입력을 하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무슨 데이터가 들어올 때 현재 시간을 얘가 자동적으로 기록을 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etc 같은 경우는 비고라고 그냥 제가 하나 만들어 놓은 거고요. 특이사항이 있을 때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도록 varcharacter 형태로 입력을 해 두겠습니다. Varcharacter 같은 걸 쓰실 때는 길이를 반드시 지정을 해줘야 되고 길이는 최대 한 500자 정도까지 쓸 수 있도록 입력을 해놨습니다. 다른 건 뭐 더 작성하실 건 없고 이제 요거 저장 엔진 자체는 InnoDB로 저장을 하고 데이터 정렬 방식도 아까 테이블과 마찬가지로 UTF General CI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신 다음에 저장을 네, 다 하면은 테이블 하나가 지금 생성된 거를 보실 수 있어요. 네, 테이블 하나가 생성된 걸 볼 수 있고, 네, 지금 보기에 보면은 결과값이 아무것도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까지 해서 테이블 생성이 완료가 된 거고, 첫 번째 문장인 요 select 문을 실행을 해보려고 하면은 무언가 데이터가 있어야지 데이터를 꺼내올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그 데이터를 꺼내오기 위해서 다음 문장이 안 나와 있네요, 지금. 여기서 바로 이제 하나씩 짚어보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저희가 배웠던 거는 이제 select 문에 대한 거를 저희가 진행을 해봤어요. 이제 그거 외에도 insert, update, delete라고 하는 세 개의 문장이 더 있는데요. <clears throat> 딱 보면 직관적으로 우리가 어떤 역할을 하겠구나라는 거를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insert 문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를 새롭게 넣는 거예요. 네, 이 테이블에 데이터를 넣을 때 insert into, 문법 자체는 insert into 그 다음에 table name, table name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column 이름 name, 뭐 column name을 입력해주고 values라고 하는 명령어를 통해서 value 값들에 대한 내용들을 작성을 해주고 세미콜론을 찍어주면은 네, 끝납니다. 자, 이 문법 자체는 insert into table name, column 이름, 그 다음에 value 요 세 가지 구조만 이해를 해두시면 되시고요. 자, 어떠한 테이블에 내가 지정해둔 테이블에 특정 column에 요 값들 1대1로 매핑을 해서 넣겠습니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지금 문법이 잘 이해가 안 가실 때는 insert 문을 한번 클릭을 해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샘플 예제가 나오고 있으니까 이걸 참고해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근데 저희가 insert를 할 때 id 값 같은 경우는 auto increment로 따로 입력을 안 해도 DB에서 자동적으로 생성을 해서 값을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timestamp 같은 경우에도 특별히 입력을 하지 않아도 데이터가 들어오는 시간을 자동적으로 입력을 하게끔 만들어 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는 두 가지 value만 작성을 하면 되는 거고요. 네, 이렇게 해서 첫 번째가 value고 두 번째가 etc로 들어갈 겁니다. 근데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지금 float 형태로 숫자만 입력을 받을 수 있어서 숫자 형태 입력을 하나 하고요. etc 같은 경우에는 문자열로 들어가기 때문에 따옴표를 하나 쳐주고 네, 정상 뭐 이런 식으로 하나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미콜론을 찍어주면은 실행을 한번 눌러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id 1번에 대해서 value가 잘 들어갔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데이터가 잘 들어갔고요. 방금 전 문장을 활용을 해서 하나만 더 넣어 볼게요. Id 지우고 timestamp 지우고 value 2개 지우고 이렇게 value는 뭐 30 정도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20 정도를 한번 넣어 볼게요. 이걸 좀 복사를 해놔서 데이터를 여러 개 넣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데이터가 두 개가 들어갔죠. 예. 개 더 넣어 볼게요. 예. 삽입 버튼을 눌러서 넣을 수 있는데 insert 문은 그냥 테스트를 위해서 넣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지금 세 개의 데이터를 넣어봤는데, 자, 이제 이 중에서 내가 데이터를 다시 꺼내오고 싶다 라고 하면은 아까 데이터를 꺼내는 거는 select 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select 문의 구조 자체는 select, 그다음에 column 이름, from 이라고 하는 명령어 다음에 센서 table name, 그 다음에 조건을 걸어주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where 1이라고 하는 거는 while 1처럼 특정 조건 없이 모든 데이터를 다 보여줘라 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구조 자체는 select col name, 그 다음에 from 이 반드시 들어가고요. table name, 그 다음에 where condition에 대한 거를 넣으시면 됩니다. Where condition에 대한 거는 잠시 후에 다시 얘기를 해보도록 하고요. 일단 요거를 가지고 데이터를 한번 꺼내 볼게요. 예. 바로 실행을 시키면은 현재 가지고 있는 세 개의 데이터가 전부 다 나오게 됩니다. 근데 내가 만약에 아이디가 1번인 조건을 갖고 있고 나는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value하고 timestamp 요 두 가지만 보고 싶다 라고 할 때 query문을 한번 작성을 해 볼게요.
자, 내가 보고 싶은 거는 value하고 timestamp라고 하는 요 두 가지 column만 보고 싶습니다. select value, timestamp 두 가지 column만 선택을 했고, 그 다음에 당연히 데이터 그 테이블의 위치는 센서 데이터라고 하는 요 테이블 위치고, where절의 조건을 걸어주는데 내가 보고 싶은 열은 id가 1번인 1일 때만 데이터를 가져와라 라고 정의를 해두면은 이렇게 결과 자체가 value하고 timestamp만 나오고 id가 1번인 첫 번째인 value가 지금 12.12죠. 12.12, 요 데이터만 가지고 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select 문까지 완료를 해놨고, where절 같은 경우는 조건을 굉장히 많이 걸 수 있습니다. 지금 방금처럼 id는 1일 때 이렇게만 걸 수도 있고, 아니면은 value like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와일드 카드를 이용해서 뭐 1로 시작되는 결과값들만 보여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도 수행을 할 수가 있고요. 예, 에러가 나네요. 예. 이게 지금 숫자라서 안 되는 것 같은데, etc가 etc like 뭐 s로 시작되는 단어들. 따옴표를 넣어줘야 되겠네요. 네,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문자열 같은 경우에는 꼭 이제 따옴표 처리를 해서 진행을 해줘야 되고요. etc가 s로 시작되는 데이터를 보여주세요 라고 했을 때 방금 전에 그런 query문을 쓰면 되고요. 지금까지 select하고 insert문 두 가지를 알아봤어요. 다음에 남은 게 이제 update하고 delete인데, update는 말 그대로 수정을 위한 그 변수입니다. 그 문장입니다. 그래서 업데이트의 문장 자체는 업데이트라고 먼저 명시를 해주고 table name을 기록해주고, 그 다음에 set이라고 하는 명령어를 통해서 자, column name 그 다음에 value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col 쉼표하고 col 2의 name 그 다음에 뭐 value 이런 식으로 update와 set이라는 문장 두 가지를 통해서 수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존에 작성되어 있던 문장을 수정을 하는 거고요. 모든 column을 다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현재 지금 저희가 이제 테스트로 한번 해볼 거는 보기에서 지금 value를 id 1번에 있는 value가 12.12인데 요거를 한 30 정도로 제가 수정을 해볼게요.
그래서 업데이트 다음에 테이블 이름, set, 다른 거는 다 필요 없고 다른 건 수정을 안 할 거고요. 네, value를 30으로 고치겠다. 근데 다만 이런 식으로 조건이 없이 이걸 바로 실행을 시키면은 모든 센서 데이터에 있는 모든 value 값이 다 30으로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건을 명확하게 걸어줘야 돼요. id가 1번인 i만 30으로 바꿔라. 그래서 update set column 이름 value 그 다음에 where 절로 조건문을 걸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 1열에 적용이 잘 되었습니다 라고 나오고 id 1번이 30으로 바뀐 거를 볼 수가 있죠.